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김레비입니다. 다음 업데이트로 블루아카이브 한섬에는 콜라보 이벤트 어떤 과학의 청춘 기록이 개최하면서 동시에 콜라보 한정 미사카 미코토와 쇼쿠호 미사키의 더블 픽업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지난 영상에서 미사카 미코토는 소개해드렸으니 오늘은 콜라보 한정 삼성 스트라이커 쇼쿠호 미사키에 대해 간단히 정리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복각 여부가 확실하지 않은 콜라보 한정에다가 캐릭터도 이쁘게 잘 뽑혔지만 뒤에서 기다리는 성능캐 미래시들로 인해 고민 중이실 텐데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번 어떤 과학의 청춘기록 이벤트 개최와 동시에 픽업에 들어가는 쇼쿠호 미사키는 삼성 스트라이커로 폭발 공격의 중장갑 방어타입입니다. 지정한 대상과 대상을 중심으로 원형 범위 내에 가장 가까운 적 2명에게 데미지와 5초간 혼란 상태를 부여하는 EX 스킬, 30초마다 원형 범위 내 적에게 데미지 입히는 기본 스킬, 자신의 군중 제어 강화력을 증가시키는 강화 스킬과 EX 스킬로 대상에게 혼란을 적용할 때마다 방어력과 회피 수치가 20초간 증가하는 서브 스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사카 미코토와 동일하게 콜라보 한정으로 추가된 쇼쿠호 미사키는 전자 배리어로 인해 멘탈아웃이 먹히지 않는 미사카 미코토와의 관계를 서로의 EX 스킬과 강화 스킬로 반영되거나 어과초에서의 캐릭터성을 잘 살린 캐릭터로 출시 당시에는 호평을 받기도 했는데요. 빠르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사용처가 있기는 하지만 콜라보 한정이라는 점을 제외하면 크게 추천드리지 않는 캐릭터긴 합니다. 첫 등장 당시에는 3명에게 혼란 상태를 부여하는 EX 스킬로 전술대회에서 사용되려나 싶었지만 그것도 아니었고 폭발총력전에서도 크게 사용되지 않았는데요. 그래도 관통총력전 헤세드와 전술대회에서 사용되던 미사카 미코토와는 다르게 쇼쿠호 미사키는 EX 스킬의 혼란 효과를 바탕으로 대결전 호드에서 치히로와 함께 사용된 정도입니다. 그러다 보니 콜라보 한정이라는 점과 원작 IP에서 인기가 많은 캐릭터라는 점을 제외하고 성능만 따져보았을 때 추천드리기 어려운 캐릭터긴 합니다. 거기에 앞으로 나올 성능 캐릭터를 생각하면 지각과의 논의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쇼쿠호 미사키의 고유 무기는 2성까지 올려주면 추가로 공격력이 증가하는데 사용한다면 호드에서 CC 요원으로 사용하는 정도라 굳이 올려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스킬 레벨업에는 각 학원별 BD와 기술 노트를 먹는데 가능하면 EX 스킬과 강화 스킬을 우선적으로 올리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쇼쿠호 미사키의 메모리얼 로비는 호감도를 5레벨까지 올려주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과학의 청춘기록 이벤트 개최와 동시에 픽업에 들어가는 삼성 콜라보 한정 쇼쿠호 미사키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려보았습니다. 미사카 미코토와 함께 척추가 벌떡 서는 어과초 콜라보 한정으로 추가되었지만 성능 자체는 애매한 캐릭터인데요. 사실 복각 여부가 애매한 콜라보 한정인데 성능조차 좋아버리면 그건 그거대로 문제가 아닌가 싶긴 합니다. 그래도 어과초에 많은 로망을 가진 선생님들이라면 콜렉션의 개념으로 뽑으시는 건 추천해드리지만 쇼쿠호 미사키의 픽업 이후 진행되는 성능캐들의 픽업 일정을 고려하시면서 뽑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
何？どうかしたのかしら。いずれにせよ、いつかこうなることだったと思うのだけど。そうでしょう？リモコン？それ、聞いちゃおう。ちょっと気配りが足りないかも。女の子が話そうとしていないなら、無理に聞こうとしちゃダメだぞ。いい？あなたは何も見ていないし、そもそも何も起きてなかった。そうよね、先生。